어, 오늘도 K벤처스 갔다 오는 길이야?
네.
그래, 수고.
아, 저 박 대리님, 저랑 담배 한 대 피우시겠어요?
할 말이 뭔데?
대리님이랑 일한 지 벌써 3년이나 됐네요.
그래?
근데 그 긴 시간들이 저한테는 대체로 끔찍했어요, 대리님.
끔찍?
네. 회식이 있는 날이면 대리님 색드립을 또 어떻게 웃어야 할까? 휴가 다음 날이면 남친이랑 어디 갔다 왔어? 라고 묻겠지. 뭐라고 답할까? 몸이 안 좋은 날이면 또 그날이냐? 라고 하실까봐 아픈 척도 못했어요. 대리님을 생각하면 끔찍하고 아픈 기억들밖에 없네요.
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?
제가 그동안 받았던 상처들에 대해서 사과해주세요.
뭐?
사과를 받아야겠어요, 제가. 저희 팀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사과해주세요.
사과?
저는 정말 끔찍한 관계를 끝내고 싶어요. 제 진심을 담아서 이야기했으니까 대리님도 진심을 보여주세요. 그럼 기다리겠습니다.
더 많은 영상들이 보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.